네, 24,600원짜리 동전 지갑 제품이 지금 중국에서 3,000원에 가져올 수 있는데요. 똑같은 제품이죠. 3,000원에 중국에서 가져올 수 있는데 이러한 소싱 아이템을 어떻게 찾는지에 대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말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초보자분들도 정말 간단하지만 또 빠르고 좋은 아이템을 소싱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좀 많이 보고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가끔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네이버 쇼핑 베스트를 통해서 소싱하는 방법이 또 있어요. 네이버 쇼핑 베스트를 보면 좋은 점이 뭐냐면 우선 이곳의 경우에는 네이버에서 현재 많이 본 상품, 그리고 많이 구매한 상품, 인기 브랜드, 베스트 키워드 총 4가지의 구좌가 있는데 이 데이터를 한눈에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네이버 쇼핑 베스트예요. 그러면은 반대로 생각해 보면 현재 네이버에서 많이 구매한 상품은 어떤 상품인지, 인기가 있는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인지 확인을 해볼 수 있겠죠. 이거를 저희 수익으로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많이 본 상품 여기보다는 많이 구매한 상품 있죠. 이곳을 좀 많이 참고를 해요. 많이 구매한 상품 오늘 3월 17일 촬영 일자 기준으로 보면은 이렇게 쫙 나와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10위에 뭐가 있죠? 일본 이심 데이터가 있고, 또 밑으로 내려보면 자, 34위에 일본 오사카 주유패스권이 34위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전체에서 봤잖아요. 이 네이버 쇼핑 베스트 경우에는 카테고리마다 볼 수 있어요. 패션 잡화면은 패션 잡화에서 또 양말 중에서도 많이 구매한 상품을 볼 수 있고, 디지털 가전에서 많이 구매한 상품 중에서도 주변 기기 또 검색하시면 이렇게 주변 기기에서만 많이 구매한 상품을 또 볼 수가 있는데, 이 전체 카테고리에서 이 정도 순위에 있다는 건 어떤 뜻이죠? 결국에 사람들의 수요가 엄청나게 쏠리고 있다는 뜻이겠죠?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구매를 하고 있다는 뜻인데, 초보자나 뭐 잘 파시는 분들이나 다 똑같을 겁니다. 어떤 제품을 팔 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제품이 현재 많이 팔리고 있는가를 봐야 돼요. 여러분이 이 제품이 정말 좋다 해서 가져왔는데 사람들이 아무도 찾지 않으면 결국에 그 제품은 나만 좋은 제품이 되거든요. 그래서 결국에 가장 바람직한 소싱 아이템은 사람들이 많이 찾고 그걸 내가 상품화 작업을 해서 판매를 하는 게 가장 좋은 소싱 방법이겠죠. 그래서 이 방법이 일단 성립이 되려면 수요가 많아야 되는데, 수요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전체 카테고리에서 많이 구매한 상품을 보니까 이 정도 순위에 올라와 있다는 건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다는 건데, 이제 그러면은 또 질문이, 제가 네이버 쇼핑 베스트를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그것도 오늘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10위에 일본 이심 데이터를 지금 순위권에 올라와 있잖아요. 그러면은 저희도 일본 이심 데이터를 파는 게 아니라 여기서 한 번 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마인드맵처럼 가지치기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게 편해요. 그러면 일본 이심 데이터를 사람들이 많이 산다는 건 일본 여행을 지금 많이 가고 있다는 거겠죠. 아까 34위에도 보시면 일본 오사카 주유 패스. 그러면 결국에 아, 지금 사람들이 일본 여행에 대해 엄청나게 수요가 많구나. 일본 여행을 많이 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저희는 일본 여행 갈 때 사람들이 같이 살 만한 아이템을 팔아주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근데 제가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그게 뭐냐 이렇게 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간단하게 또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까지도 말씀을 해드릴게요. 원래는 저희도 주유 패스를 팔거나 아니면은 이런 이심 데이터를 팔면은 좋겠지만 사실상 초보자분들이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렇게 이심 데이터나 오사카 주유 패스 판매하세요 라고 하면은 상당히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 시장은 이미 자리 잡고 있는 대형 셀러들이 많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 저희가 여기서 이제 활용을 할게, 자, 일본 여행을 지금 사람들이 많이 가죠. 그러면은 일본 여행 준비물 이런 식으로 네이버에 검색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검색하는 방법이 모든 아이템에 다 적용이 됩니다. 제가 지금은 예를 들어서 일본 여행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지만 여러분들이 또 나중에 이 카테고리 순위는 계속 바뀌니까요. 여러분들이 네이버 쇼핑 베스트 카테고리 순위를 자세히 보시다가 순위권에 어떤 특정 상품이 있다. 그러면은 내가 그 상품을 팔기에는 이미 자리 잡고 있는 시장이 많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걸 연관지어서 마인드맵처럼 가지치기해서 판매할 수 있는 아이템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 여행 준비물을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인기 카페 글 그리고 인기 글 이렇게 나오죠. 사람들이 되게 친절하게 아, 나는 일본 여행 갈 때 이러한 물건을 산다 라고 알려줘요. 그게 결국 뭐죠? 이런 거 팔아주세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게시물을 볼까요? 자, 조회수도 3월 14일에 올린 거 보이시죠? 2024년 3월 14일. 지금 현재 기준으로 3일 지났거든요. 3일 지났는데 조회수가 3600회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돈키호테의 할인 쿠폰 1번으로 나오고요. 2번이 동전지갑, 3번이 돼지코 110볼트인데 동전지갑 많은 분들이 깜빡하고 놓치시는 일본 여행 준비물 중 하나인데요.
그래도 아직 현금만 가능한 곳이 많고 일본은 동전이 많기 때문에 작은 동전 지갑 하나는 필수입니다 하고 이 사람이 저희한테 동전 지갑을 팔아달라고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는 어떻게 하면 되죠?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이제 동전 지갑을 내가 팔 수 있는지 없는지 이 부분을 체크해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동전 지갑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 방법에 대해서는 앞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을 한번 보고 오시는 게 더 도움이 되실 건데 제가 일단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제품 볼까요? 이 제품이 현재 24,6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죠. 그리고 아예 판매가 안 되는 것도 아니고 구매 건수 보시면 969건이 판매가 됐는데 이 제품이 중국에서 얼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중국에서 보시면 18위안, 그리고 15위안, 그리고 싼 거는 6위안까지도 하는데 이 정도면은 평균적으로 3,000원에서 4,000원이면 저희가 중국에서 물건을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3,000원에서 4,000원에 가져와서 이걸 지금 24,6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 저희는 이 방법으로 해서 벌써 소싱 아이템 한 개를 찾은 거겠죠. 그리고 제가 소싱 기준에 대해서도 많이 말씀을 해드렸었는데 소싱할 때 있어서 여러 가지 차별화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어요. 왜냐면은 중국에서 물건을 가져오기 때문에 저희만의 상세 페이지를 차별화하거나 아니면 디자인적으로 차별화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필요한데 동전 지갑 이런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같은 동전 지갑이더라도 디자인도 되게 다양하고 소재도 어떤 지갑은 가죽이고 천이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오히려 사람들이 가격이 천차만별이어도 내가 설득만 잘하면 충분히 많이 팔리는 아이템이란 말이죠. 그리고 가격도 상당히 저렴하게 가져와서 24,600원이라는 이렇게 큰 마진을 남길 수도 있는 상품인데 여러분들도 네이버 쇼핑 베스트를 보라는 말은 유튜브나 이런 곳에서 많이 들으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네이버 쇼핑 베스트를 보고 이런 카테고리를 통해서 어떻게 찾는지까지는 알려주는 사람이 많이 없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방법을, 제가 오늘 말씀드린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가지치기 한다. 내가 현재 이 아이템의 수요가 많으면 사람들이 이 아이템을 구매할 때 어떤 제품도 구매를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고 소싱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헤매고 있는 소싱보다 훨씬 더 쉽게 아이템을 선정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 강의가 이제 곧 마감이 얼마 안 남았는데 강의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구독해주시고 남들보다 앞서 나가 보세요.